오늘의 국감 순서입니다. 국내 생산이 안 돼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신생아 결핵 예방 비씨지 백신이 버려지는 숫자가 코로나십구 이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최혜영 의원이 질병관리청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도내 보건소에서 폐기된 비씨지 백신 주사는 코로나 직전인 이천십구 년 칠십 개에서 지난해는 삼백 개로 급증했습니다. 비씨지 백신은 생후 사 주 내에 접종해야 하는 필수 예방접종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으로 보건소 업무가 사실상 마비되면서 보건소에 보관된 비씨지 백신이 유효기간 경과로 전부 폐기되고 신생아를 둔 부모들은 무료 접종 기회를 놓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에 대해 지난해 비씨지 백신 폐기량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았던 속초시 보건소는 코로나십구로 보건소 업무가 중단되면서 백신 유효기간이 경과해 폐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내 백 곳이 넘는 장애인 시설 주변에 장애인 보호구역이 있는 곳은 단 두 곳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의당 강은미 국회의원이 전국 지자체에서 확인한 자료를 보면 도내 장애인 거주시설과 재활시설, 쉼터 등 백칠십구 곳 가운데 장애인 보호구역이 설치된 곳은 거주시설 두 곳밖에 없어 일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장애인 보호 인식 수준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정부가 교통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장애인 보호구역을 적극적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내 가정 밖 청소년들을 위해 마련된 쉼터 시설에 정원 대비 사십 퍼센트가량이 이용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이 여성가족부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해 말 기준 도내 청소년 쉼터 여덟 곳을 이용 중인 청소년은 마흔한 명으로 정원 아흔아홉 명에 대비해 시설 여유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